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심심할 때 즐겨보기 좋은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작품들 가운데 한 번쯤 즐겨볼 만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게임들은 대부분 무소과금으로도 가능한 작품만 골라보았으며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다른 시청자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모바일 게임을 댓글을 통해 많이 공유해주신다면 게임을 찾는 유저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매번 새롭게 할만한 게임을 찾는 시청자분들에게 계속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고 있어 꾸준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피씨와 모바일 간의 멀티플랫폼을 제공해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으며 멋진 그래픽으로 표현된 다양한 영웅들과 전략적인 턴제 방식의 전투까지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RAID 그림자의 전설입니다. 다양한 영웅들이 있는 작품인 만큼 처음 시작할 때 강력한 영웅을 얻는다면 너무 좋을 텐데요. 그런데 이번에 신규 유저들에 한해 화면에 보이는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면 무료로 궁극의 해골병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영웅은 패시브 스킬의 효과로 팀원들의 공격을 대신 맞아주는 탱커 역할을 해주고 적이 회복을 사용한다면 그 회복량의 이십 퍼센트를 자신이 가져와 스스로 체력도 채울 수 있으며 아군에게 보호막과 지속치유를 걸어주거나 도발을 통해 적에게 디버프도 거는 등 파티에 있어서 만능과 같은 역할을 해 피브이피와 피브이이 컨텐츠 모두에서 최고이기 때문에 기분 좋은 스타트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영웅인데요. 또한 국내에서는 닌자 거북이로 알려진 어린 시절 추억의 닌자 터틀과 콜라보가 진행되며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도나텔로와 레이프엘, 에이프릴 슈레더를 만나볼 수 있고 십일월 십삼일까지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일주일간 로그인을 통해 미켈란젤로부터 닌자 터틀 챔피언들을 모으기 위해서는 시월 삼십일까지 게임을 시작해야 해 지금이 가장 즐겨보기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이외에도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나 영상 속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챔피언 초노루와 레벨 십오를 달성한 뒤 우우고 같은 전설 챔피언도 무료로 획득할 수 있고 일주일 로그인을 통해 전설 챔피언 미켈란젤로도 받을 수 있다거나 앞서 제가 추천한 궁극의 해골병이 아닌 다른 프로모션 코드를 골라 새로운 전략의 파티를 구성할 수 있으니 화면에 있는 다른 코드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설명란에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를 통해 다운로드한 후 사십팔 시간이 지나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라는 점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클랜 하나를 만들어두고 플레이 중이니 같이 하실 분들은 클랜에 가입해 함께 즐겨보아요. 자, 이제 다시 본래 주제로 돌아가 과연 이번에 즐겨볼 만한 모바일 게임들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영웅전설 가가브 트릴로지입니다. 고전 게임 영웅전설 시리즈를 원작으로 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싱글 게임처럼 스토리를 밀면서 천천히 즐겨보기 좋은 작품 중 하나인데요. 게임은 영웅전설 시리즈 중 삼에서 오 편에 해당하는 주홍물방울 바다의 함과 하얀 마녀로 구성된 가가브 트릴로지를 리메이크해 원작의 느낌을 구현한 모습으로 제작되었으며 기존의 엔딩 이외에도 원작사의 검수를 받은 오리지널 스토리와 어빈이나 폴트 같은 원작의 주인공들 이외에도 오십 명이 넘는 다양한 영웅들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예전 원작을 좋아하던 유저분들이 많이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다른 특징을 가진 캐릭터들을 팀으로 편성한 뒤 보스를 공략하거나 여러 파티를 구성하고 활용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거울의 환영이나 거울의 심연 같은 컨텐츠 등 전략적인 요소가 많은 전투를 즐길 수 있었으며 원작 느낌의 스토리 모드가 따로 존재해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다는 점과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신규 캐릭터와 다양한 컨셉의 코스튬을 비롯해 귀여운 비주얼과 예전 추억이 떠오르는 요소가 많다는 점 등 여러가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스토리만 보면서 즐긴다면 무과금으로도 충분한 모습이었지만 깊이 들어가면 과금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았으니 그냥 무소과금으로 가볍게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며 예전 영웅전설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나 고전 게임 감성을 다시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 영웅전설 가가브 트릴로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코아 아틀란의 크리스탈입니다. 화려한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조작은 쉬운데 전투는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라 몰입감이 좋은 작품 중 하나인데요. 게임은 하늘 위를 떠도는 도시 아틀란을 배경으로 무너진 세계의 균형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그리고 있으며 마법과 기계가 공존하는 세계관에서 모험가가 되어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이야기와 최근에 추가된 어쌔신을 포함한 여섯 개의 기본 직업 및 십 종 이상의 전직과 스무 개 이상의 스킬 조합을 통해 유저 취향에 맞는 전투 스타일을 골라 게임을 즐길 수 있고 공중에서 콤보를 이어나가는 액션을 비롯해 쉬운 조작으로도 화려한 전투를 즐길 수 있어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게임은 아니었지만 매니아층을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던전을 돌며 전설 장비를 파밍하는 재미와 동료들과 함께 레이드에 도전하거나 다른 유저와 컨트롤을 겨룰 수 있는 피브이피도 존재하고 피씨와 모바일 간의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한다거나 스킬이나 전직도 바꿔가면서 즐길 수 있는 편의성도 보여주고 있었으며 자신의 집을 만드는 하우징이나 채집 제작 같은 생활 컨텐츠도 있는 등 여러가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비더 콜라보레이션과 더불어 나만의 마을을 꾸밀 수 있는 영지 시스템이 추가되는 등 업데이트가 빠른 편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진행 중이었고 이전에 진행했던 원펀맨이나 디지몬 등 다른 작품들과 콜라보도 자주 하는 모습이었으니 카툰풍 비주얼의 액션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콤보를 만들어 싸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틀란의 크리스탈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입니다. 동명의 게임을 원작으로 한 싱글 턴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국내에서는 인기가 없지만 일본에서는 괜찮은 편인지 업데이트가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투디 캐릭터와 쓰리디 배경이 합쳐진 특유의 에이치디 투디 그래픽과 약점을 공격해 브레이크 상태로 만든 뒤 강력한 데미지를 준다거나 부스트 포인트를 통해 스킬의 데미지나 효과를 높이는 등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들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최대 여덟 명을 팀으로 구성해 캐릭터를 교체하면서 싸울 수 있다는 점과 한 명의 영웅이 여러 종류의 무기를 선택해 사용할 수 있던 방식에서 직업마다 하나의 무기만을 다룰 수 있게 된 점을 비롯해 주인공마다 다른 스토리를 가졌던 기존 옴니버스식의 스토리 구성이 아닌 하나의 메인 스토리에서 여러 루트 중 선택해 즐길 수 있도록 변경된 점 등 모바일만의 차별화된 모습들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또한 계속 추가되고 있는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는 재미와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거나 함께하는 컨텐츠가 딱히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매니아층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다만 스토리 이외의 overspec 컨텐츠들의 경우 과금이 필요하니 그냥 가볍게 싱글 스토리만 쭉 무소과금으로 즐겨보시길 추천드리며 싱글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턴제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섀도우 오브 더 뎁스입니다. 어두운 중세시대 판타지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top-down 액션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으로 아더월드 레전드와 소울나이트 등의 개발사로 유명한 칠리룸의 작품 중 하나인데요. 게임은 전사, 검사, 사냥꾼, 창술사, 궁수, 마법사까지 여섯 명의 캐릭터들 중 하나를 선택해 던전을 탐색하면서 등장하는 몬스터를 잡고 상자를 열어 랜덤하게 나오는 무기 스킬 능력치 강화 등을 통해 강해지는 로그라이크 특유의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무기마다 다른 스킬을 가지고 있어 메인과 보조 무기를 어떤 걸 먹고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른 전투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모습이었고 이동, 공격, 막기, 대시 스킬 등을 통해 간단하지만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나름 매니아층이 꽤 있는 작품 중 하나인데요. 또한 몬스터뿐이 아닌 유저를 공격하는 함정들이나 지도를 밝혀가며 숨겨진 상자나 모은 골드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선택지도 존재하고 강화를 통해 무기 성능을 높이거나 개조를 통해 무기에 붙은 능력치와 스킬을 랜덤하게 바꿀 수도 있으며 재련을 통해 무기의 패시브와 액티브 중 하나를 다시 돌려보는 등 여러가지 세팅을 해볼 수 있어 매 전투마다 다른 플레이 경험을 체험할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phase마다 패턴이 바뀌는 난이도 있는 보스와의 전투와 죽으면 끝이기 때문에 긴장감 있는 전투를 즐길 수 있고 죽은 뒤 결산받는 재화를 통해 원하는 능력을 해금할 수 있는 재능과 세 개의 룬을 착용해 취향에 맞는 캐릭터로 만들 수 있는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딱히 뽑기 같은 과금 요소는 존재하지 않았지만 캐릭터를 해금해야 해 소과금 정도는 필요한 모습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top-down 시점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이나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섀도우 오브 더 뎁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신월동행입니다. 초자연을 테마로 한 이야기와 전략적인 방식의 턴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오픈 후 인기가 생각보다 적긴 하지만 PVP 컨텐츠도 없고 무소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 턴제를 좋아한다면 즐겨보기 좋은 작품 중 하나인데요. 게임은 기억을 잃은 주인공의 이야기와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으며 네 명의 메인 파티원과 세 명의 서브 파티원을 팀으로 구성한 뒤 진행하는 턴제 전투에서는 기술을 사용하는 데 필요한 이피를 잘 계산하며 싸워야 한다던가 포지션 타입, 속성, 스킬 효과 등을 생각해 팀을 편성해야 하는 등 여러가지 전략적인 요소와 화려한 스킬 연출까지 볼 수 있어 매니아층을 확실히 만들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맵을 탐색하면서 파티원들의 탐색 특기에 따라 단서나 정보를 찾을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과 어두운 스토리와 밝은 느낌의 대사 등이 잘 어우러져 몰입감도 높은 편이었으며 멋진 디자인의 캐릭터들과 퀄리티 높은 일러스트 및 다양한 육성 요소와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고 앞으로도 계속 추가될 여러 스킨이나 각각의 캐릭터들과 대화하면서 신뢰도를 높여야 하는 등 여러가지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었는데요. 이외에도 컨텐츠에서 높은 점수를 내는 경쟁이 존재하긴 하지만 유저끼리 싸우는 피브이피는 없기 때문에 천천히 성장하고 점수를 높여가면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나 계속 지급받는 뽑기권만으로도 원하는 픽업 캐릭터를 하나씩 모아갈 수 있어 무소과금으로 즐기기에도 좋은 모습이었고 최근에는 신규 버전 천년의 사막이 업데이트되며 신규 요원 절경 머피 각조와 새로운 메인 스토리를 비롯해 신규 버전을 기념한 출석과 미니게임 및 다양한 이벤트에서 오성 요원 선택권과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이었으니 초자연 미스터리를 소재로 한 독특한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화려한 스킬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신월동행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 번쯤 즐겨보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것들 이외에도 여러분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서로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쉽게도 오늘 영상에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마지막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창을 옆으로 넘기면 나오는 하이프도 많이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명란에 있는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게임 링크를 사용하거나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신규 플레이어들에게 에픽 챔피언이 주어지는 대박 보너스를 얻는 것을 잊지 마세요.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